우리 예수님 천국으로 우리를 인도하기 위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천국 복음 씨앗을 뿌렸습니다. 도무지 하나님 나라 열매가 맺히는 것 같지 않았습니다. 알찬 열매보다는 쭉정이, 배신자, 이탈자, 심지어 적대 감정을 가진 사람들이 날로 늘어나기만 했습니다. 제자들의 마음속에 의문이 생겼습니다. 이분이 과연 메시아인가? 이분이 전파하는 복음이 진짜 천국의 복음일까? 천국 씨앗일까? 왜 천국에 열매가 있도록 허술할까? 왜 열매가 없지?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이 왜 열매가 없지? 입니다. 우리 예수님 제자 선택에 실패한 것은 아닐까? 공자님처럼 대학자들을 제자로 선택했어야 옳았던가? 석가모니처럼 왕족 귀족을 제자로 뽑았어야 옳았던가? 저 무식하고 가난한 천민들이 천국 복음을 전할 때 정말 천국 열매가 맺혀질까? 큰 의문을 사람들은 던지고 있었습니다. 바로 이에 대한 대답으로 우리 주님께서 씨 뿌리는 자 비유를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이는 이 비유는 천국 비유의 첫 번째 비유다라고 말씀하시기도 하고, 어떤 분들은 자신의 사역에 열매가 없는 이 사실에 대한 변호 설교다, 그렇게 말씀하기도 합니다. 또 어떤 이들은 오고는 세대에 복음을 전한 전도자들 열매가 없을 때 실망하고 좌절하고 낙심할까 봐서, 그리고 선생님들이 제자를 양육할 때에 제자들 삶 속에 열매가 없을까 봐서 아이들을 가르치는 부모들이 기도하고 복음의 씨를 뿌렸는데 아이들에게 열매가 없는 것 같을 때에 포기할까 봐서 격려하는 격려 설교다, 그렇게 말씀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씨 뿌리는 농부는 예수님입니다. 저 같은 설교자 또 전도자들입니다. 선생님이요 부모들입니다. 여기 씨앗은 천국의 씨앗 예수님 자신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씨 뿌리는 자요 씨앗 자신이었던 게지요. 여기 밭은 말씀을 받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농지 정리가 잘 되고 농사법이 발달된 오늘 우리 상황에서 오늘 본문을 읽어보면 이해가 잘 안 됩니다.
당시 팔레스타인 땅은 농지 정리가 전혀 안 된 허허벌판이었습니다. 우기에 비가 오면 농부들은 들판에 나가 씨를 뿌립니다. 그래서 길가에, 돌밭에, 가시떨기에, 또 의도했던 그 농토에 씨앗이 떨어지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뿌리를 내리지 못하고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짓밟혀 터지는 씨앗들, 그리고 새들이 와서 쪼아 먹어버리는 씨앗들, 싹이 나는 듯 하지만은 돌에 뿌리를 내릴 수 없어서 뜨거운 햇빛에 말라버리는 씨앗들, 꽤나 자라는 것 같아. 근데 가시떨기에 그늘에 가려져서 열매 없이 쭉정이로 마치는 씨앗들이 많다는 것이죠. 그나마 한밭 좋은 땅에 떨어진 씨앗은 100배의 열매를 맺더라 그랬습니다. 마태와 마가는 거기다 60배, 30배를 더합니다. 이 비유가 여러분은 이해가 잘 안 되는지 모르지만은 저 같은 설교가는 너무나도 실감이 나는, 설명 없이 이해할 수 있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씨앗이 어떤 씨앗입니까? 농부가 만든 씨앗입니까? 인간 어떤 누가 과학자가 만들 수 있는 씨앗입니까? 우리 주님 예수께서 십자가에 죽어 피 흘려 만든 구원의 씨앗 아니었습니까? 이 씨앗 없이 천국에 갈 수 있는 그 누구도 없는 것입니다. 다른 씨앗은 없습니다. 다른 복음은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라는 복음의 씨앗 외에 천국에 이를 자가 없는 것입니다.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 예수 복음, 예수 씨앗 외에 다른 씨앗을 뿌리는 자는 저주를 받을지어다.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거지요. 이렇게 귀중한 씨앗인데 제가 말씀을 전할 때마다 듣는 이들의 마음밭 모두 알고 설교할 수는 없는 거지요. 이 말씀을 잘 받아들이실런지, 심지어 상처를 받고 떠나실런지, 거부 반응을 일으킬런지, 듣기는 하지만 열매 없이 시들어 갈는지 알 길이 없는 것입니다. 여기에 설교가 전도자의 고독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이 전도자에게 격려합니다. 반드시 말씀 받는 좋은 밭은 있다. 내가 선택한 옥토는 있다. 열매는 맺혀지니 실망하지 마라, 절망하지 마라. 지난 2000년 동안 기독교 역사 속에 얼마나 많은 열매가 이 땅을 뒤덮고 있느냐. 두려워하지 마라, 말씀 증거하라. 주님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그림으로 한번 그려보십시다. 예수님께서 바닷가에 정착된 배 위에 서셨습니다. 말씀을 들어 나오는 수많은 사람들이 운집하여 둘러서 있습니다.
그리고 저 멀리 산자락이 병풍처럼 감싸고 있습니다. 원형 음악당 같은 역할을 합니다. 마침 바닷가에서 역지로 불어오는 산들바람에 예수님의 말씀이 그 많은 사람들에게 쉽게 마이크로 설교하는 것처럼 곧잘 전달이 되어집니다. 마침 저 멀리 우기를 맞아서 비 온 다음에 씨를 뿌리는 농부들이 보입니다. 그 광경을 보시면서 예수님께서 말씀을 증거하신 것입니다. 얼마나 실감이 났을까요? 그래서 마태도 마가도 누가도 이 주님의 말씀을 성경에 담아 놓았던 것이지요. 네 가지 밭에 떨어진 씨앗 비유에서 첫 번째는 길가입니다. 길가에 떨어진 씨는 뿌리를 내리기도 전에 사람에게 밟혀 터지고 새들이 먹어버렸다. 여기 새는 마귀라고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12절, 마귀는 말씀을 들은 자들이 믿고 구원을 얻을까 봐 들은 말씀을 마음에서 빼앗는다고 오늘 본문이 주석을 달아 놓습니다. 우리말에 비 온 뒤에 땅이 굳어진다는 말이 있습니다. 비가 오면 땅이 물렁물렁해져야 되는데 굳어진다는 것입니다. 오랜 세월 비바람에 굳어졌다 물렁해졌다 반복하다 보면은 딱딱한 땅, 길가가 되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밭에는 농부나 들랑거려야 되는데 아무나 들랑거리면 길이 돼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아예 밭과 밭 사이에 길이 난 것도 부지기수입니다. 거기 둘러선 사람들 가운데 유난히 두 눈을 초랑거리며 하나님의 말씀 듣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믿고 구원 얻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은혜 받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흠잡을 데가 없는가? 비판할 구석이 없는가? 그래서 말씀을 듣는 자들입니다. 예수님이 맹인의 눈을 뜨게 합니다. 나병 환자를 고칩니다. 죽은 자를 살립니다. 그런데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아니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어떻게 안식일에 일을 하지? 저는 하나님이 보낸 사람이 아니야. 선지자가 아니야. 메시아 어림도 없지. 자기 고집, 자기 주장에 반전이 일어나지 않으면, 뒤집어지지 않으면 이건 길가가 되고 마는 거지요. 자기의, 자기 선입견, 이게 역전되지 않고서는 영적 무지로 인하여 열매가 맺혀지지 않는 게지요. 그게 길가밭입니다. 말씀이 자라야 할 우리 마음밭에 농부 되시는 예수님이나 드나들어야 되는 거죠. 근데 우리 감정에, 우리 생각에 잣된 것들이 너무 많이 들랑거립니다.
세상에서 듣는 소리마다 부정적인 것들입니다. 들을 소리 못 들을 소리 마음밭에 들랑거립니다. 내 마음속에 날카로운 비판이 머릿속에 지나갑니다. 역시 나는 지성적이야. 자기에게 속고 있는 거지요. 길가밭들입니다. 겸손히 낮아져 자신의 마음을 살펴보면 이미 딱딱하게 굳어진 길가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어릴 때부터 교회 열심히 다닌 사람이 이렇게 위험하다는 겁니다. 현대판 바리새인, 현대판 서기관이 나 아닌가 그 얘기죠. 쟁기로 갈아엎기 전까지는 씨를 뿌려도 소용이 없는 거죠. 마귀가 먹어버렸다. 세상 잡된 소리들이 씨앗을 짓밟아 터뜨렸다. 울타리를 둘러서 진작 보호했어야 옳았지요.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내 마음을 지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돌짝밭에 떨어진 씨, 누가복음 본문에선 바위에 떨어진 씨앗이다 라고 말합니다. 씨앗 한 알이 농부 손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자리를 잡았다 싶어서 뿌리를 내리는데 앞불사 가녀린 씨앗이 바위를 뚫고 내려갈 수가 없습니다. 말라 비틀어졌습니다. 그래서 13절 돌짝밭, 누가복음에 말하면은 바위 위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을 때 기쁨으로 받으나 뿌리가 없어 잠깐 믿다가 시련을 당할 때 배반하는 자요. 여러분, 신발이 없던 이 당시에 농토에 들어가서 씨를 뿌리고 밭을 일구던 농부는 날카로운 돌멩이에 발이 찔립니다. 여러분, 씨앗도 상처를 입고 농부도 상처 입는 곳이 돌밭입니다. 구원 얻기 위해 교회에 왔다가 상처를 받고 떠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리고 상처를 남기고 배반하고 떠난 사람들이 얼마나 많으냐 그 얘기죠. 상처를 누구나 받지만은 치료받지 못한 마음, 결국은 말씀 잃어버리더라. 은혜를 잃어버리더라. 구원 잃어버리더라. 용서 잃어버리더라. 사랑을 잃어버리더라. 시들어버리고 말더라 그 얘기죠. 돌짝밭입니다. 여기 돌짝밭이란 신앙과 품성의 깊이가 없어서 걸핏하면 변덕 부리는 변덕쟁이를 말합니다. 하나님이 다 쓸 수 있습니다. 약한 자도 쓰고 병든 자도 쓰고 없는 자도 쓰고, 근데 못 쓰는 사람이 있대요. 변덕이 심한 사람. 그래서 마귀가 얼씨구나 좋다고 그러고 변덕쟁이를 데려다 쓰려고 하다가 마귀도 못 쓰겠대. 치사해서 못 쓰겠대. 이전에 우상숭배를 하던 사람이 교회에 옵니다. 이단에 빠져서 이단 교리에 접했던 사람이 교회에 옵니다. 큰일 날 뻔했다. 그리고 교회에 오지요. 그런데 이 양반들이 교회 생활하다가 상처를 받아요. 충돌을 경험해요. 오해를 받아요. 그러면은 그 자리에 떠납니다. 이게 돌밭이에요. 여러분, 이전에 우상숭배하시던 분들, 미신 잡신 믿던 분들, 이단에 빠졌다가 오신 분들은 보통 우리 교인들보다도 10배 이상 노력을 해야 됩니다. 돌을 뽑아내는 몸부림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이 돌멩이가 남아있으면 말씀을 들었는데 뿌리가 내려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잡된 것들이 이미 들어있으니 말이에요. 우리 성도님들이 복음을 전할 때 복음으로 전하지 아니하고 실용으로 교인들을 데리고 옵니다. 우리 교회 꽤 크다. 오면 장사 잘 될 거야. 보험 들 사람 많다. 그리고 사귈 만한 사람이 많아. 근데 몇 개월 다니다 보면 거짓말인 걸 압니다. 그래서 교회를 떠나는 분들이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믿음 생활에 더러운 이익을 개입시키지 말라고 그랬어요. 믿음은 믿음이고 믿음으로 살 때에 그 은혜는 보너스로 주어지는 것이지, 장사하겠다고 교회에 오면 이게 가시떨기다 그런 얘기, 돌짝밭이다 그런 얘기예요. 질병 때문에 쓰러지는 사람들, 실직했다고 넘어지는 사람들, 자식 위해서 열심히 내가 기도했는데 사실은 열심히 한 것도 아니야. 며칠 해놓고 자식이 입시에 떨어집니다. 하나님 살았느니 죽었느니, 고난이 있다고 오해받았다고 충돌을 일으켰다고 교회 믿음 생활 떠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돌짝밭, 깊이 없는 신앙이다 그런 얘기죠. 세 번째는 가시밭 신앙입니다. 꽤 좋은 토양에 씨앗이 떨어졌어요. 제법 잘 자랍니다. 꽃도 피웠습니다. 열매를 맺어야 되는데 이미 물씬 자란 가시들이 그늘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영양분을 다 빼앗아갔습니다. 14절, 이생의 염려와 재물과 향락의 기운이 막혀 온전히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믿음보다도 세상 재미가 더 커져 버렸어요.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감사보다도 세상 염려가 너무 커져 버렸어요. 믿음의 장부가 되려고 하는 비전보다는 재물에 대한 욕심이 물씬 자라있어. 이게 가시떨기 신앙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 믿고 믿음이 무럭무럭 자랍니다. 예배 곧잘 드려요. 기도도 잘합니다. 성공의 사다리 차곡차곡 잘 밟아요. 봉사도 곧잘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회사에 문제가 생겼어요. 금식하며 기도해요. 하나님이 해결해 주실 것 같았어요. 그런데 해결이 안 돼요. 하나님 살았느니 죽었느니. 그래서 떠납니다. 배신합니다. 넘어져서 일어난데 1년 걸려요. 이 생의 염려 때문에 믿음이 자라지 못하는 사람, 세상 걱정 근심거리를 이겨내지 못한 사람, 가시떨기다 그래.
또 어떤 성도들은 잘 나가다가 이게 돈 문제만 부딪히면 시험에 걸려 넘어집니다. 선교회 갔더니 회비 내라고 그래요. 시험 걸려서 넘어집니다. 목사님이 참 거룩하고 경건한 줄 알았는데 돈 설교를 다 하네. 그리고 시험에 걸려 넘어집니다. 오늘 본문이 뭐라 그래요? 물질 때문에 걸려 넘어지는 사람, 네 속에 가시가 뽑히지 않았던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 예수 믿는 사람들은 돈을 잘 벌어야 됩니다. 그러나 꼭 알아야 될 거 있습니다. 돈이 주인이 아니라는 사실. 돈 주인 따로 있다는 사실. 왜 우리가 돈을 벌어야 되느냐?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하나님의 자녀로 이 시간에 능력 있게 살기 위해서, 내 이웃을 섬기고 자녀들을 잘 섬기기 위해서 이 물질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죠. 이건 모르고 예수 이용해서 기도 이용해서 돈벌이 하겠다는 사람, 가시밭 신앙이다 그 얘기죠. 이런 사람은 이 문제 해결하지 않고는 은혜 받을 수가 없더라는 거지요. 이런 길가, 돌짝밭, 가시밭 신앙인들의 실패를 보면서 의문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이 씨앗이 예수님 아니었나? 이 씨앗을 뿌리는 분은 우리 목사님이 설교하지만은 진정한 설교자는 성령님 아니었나? 사역자들도 낙심합니다. 왜 열매가 없지? 성도들도 똑같이 자기 자신을 들여다보며 실망합니다. 왜 열매가 없지? 내게는 이만큼 예수 믿었는데, 이만큼 교회를 섬겼는데, 이만하면 직분을 무겁게도 가졌건만 왜 내 믿음은 성장이 안 되는 것일까? 내 품성, 내 인격, 내 언어 생활, 내 인간관계 항상 요 모양 요 꼴인 게 왜 그렇지? 거기에 대한 대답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행여 네가 딱딱한 길가 아니냐 그 얘기예요. 네가 아직도 돌 뽑아내지 못한 돌짝밭 아니냐 그 얘기입니다. 세상 염려, 근심, 걱정, 물질 우선, 세상 재미가 너무 커진 가시밭 아니냐 그 얘기입니다. 겸손히 낮아져서 너 자신을 발견하고 좋은 땅 옥토가 되어야 내가 온 것은 양으로 하여금 풍성한 삶을 누리게 하기 위해서다. 이 세계를 맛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열매 맺지 못한 성도님들이, 열매 맺지 못하는 사람들이 초대되어 왔지만은 또 한 시간 재밌었네 그리고 떠나는 사람들이 4명 가운데 3명은 되더라 그런 얘기예요.
4분의 3, 75%라고 하는 불행한 가능성을 본문은 우리에게 말하는 것입니다. 이 불행한 암시가 우리에게 주어지는 겁니다. 네가 그 중에 하나 아니냐 그 얘기죠. 그러나 보십시오. 주님의 말씀의 포커스는 거기에 있는 게 아닙니다. 8절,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나서 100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15절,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켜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말씀 들었으면 이 말씀 쏟을 가능성 인내로 인내로 참아내고 견뎌내고 결실하였느니라. 믿음이 없는 사람들, 성장이 없는 가정들, 아직도 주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는 품성, 신앙, 비전, 언어, 돌짝밭 갈아엎고 돌멩이 걷어내고 가시떨기 뿌리 뽑고 말씀의 옥토를 만들고 성령의 비를 맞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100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창세기 26장에 보면 이삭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도망을 갑니다. 그 땅에 농사를 지었어요. 매 맞아야 될 그때에, 흉년든 그때에 이삭이 농사하여 100배의 결실을 얻었다 그랬습니다. 자격이 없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100배의 결실을 얻었다 그랬습니다. 여기 100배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때에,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때에, 하나님의 만져주심을 경험할 때에, 은혜를 사모할 때에 하나님 주신 최고의 복, 그게 100배입니다. 이 땅에서 내가 경험하는 절정 아직도 남아있다 그 얘기죠. 왜 열매가 없을까? 복음의 씨앗을 뿌렸는데 천국은 낭비되는 것 아니었나? 하나님의 말씀이 공중에 날아가 버린 허비 아니었나 그 얘기죠. 이렇게 묻는 사람들에게 주님은 씨 뿌리는 비유를 들려주셨던 것입니다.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나의 관심은 오직 하나였다. 천국의 열매를 맺는 택한 백성들, 반드시 그들에게 열매가 맺혀진다. 내가 택한 백성들 언젠가는 옥토되어서 열매를 맺게 될 것이야. 내 관심은 거기에 있다 그 얘기지. 선교와 복음 전도에 낭비는 없다는 메시지로 한국교회에 잘 알려진 짐 엘리엇의 얘기를 제가 오늘 다시 하려고 합니다. 짐 엘리엇은 휘튼 대학의 수석 졸업자입니다. 누가 보아도 영적인 은사가 넘치는 대목회자입니다. 그가 학교로 갔다면 석학이 되었을 것이고 교회를 세웠다면 대형 교회를 이룰 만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복음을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땅, 지구촌에서 가장 포악하고 잔인하기로 소문난 남미 아우카 부족의 선교사로 지망을 합니다. 아우카 부족의 땅에 동료 4명과 함께 발을 들여다 놓자마자 창과 도끼에 무참히 살해되어집니다. 시신을 수습하러 갔던 사람들이 보니까 품속에 실탄이 장전된 총이 다, 권총들이 다 있었습니다. 근데 그들의 공격 앞에 총을 쏘지를 않았던 거죠. 대항하지 않고 죽어간 것입니다. 타임지는 이 사실을 보도하며 분노에 찬 공격적인 글을 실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 얼마나 불필요한 낭비인가? 왜 개죽음으로 나라를 시끄럽게 하는가? 인터뷰에서 짐 엘리엇의 아내 짐 엘리자벳은 왜 개죽음으로 인생을 낭비하는가라고 묻는 기자에게 말합니다. 낭비라니요, 낭비라니요. 가치 있는 일을 위해서 아름답게 희생하는 그 무엇도 낭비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천국을 위하여 어떤 죽음으로 씨앗을 뿌린다고 할지라도 낭비는 아니지요. 낭비라니요. 엘리자벳은 유복자들이 2살쯤 되었을 때에 간호사가 되어서 어린 아이를 품에 안고 아우카 부족 선교사로 떠납니다. 여성과 아이를 죽이지 않고 지켜보던 아우카 부족은 희생적인 섬김에 눈물겨운 그들의 사랑에 감동되어져서 묻습니다. 당신들은 누구입니까? 왜 여기 왔습니까? 왜 이런 우리를 울리는 감동을 주는 것입니까? 엘리자벳이 말합니다. 5년 전 당신이 여기 경비행기에서 내린 5명의 선교사를 도끼와 돌멩이로 무참히 죽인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리더 짐 엘리엇이 제 남편이요, 이 아이의 아빠입니다. 그가 당신들에게 주고 싶은 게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당신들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당신들이 알지 못하는 얼마나 기쁜 소식이 있는지 그걸 가르쳐주기 위해서 왔던 겁니다. 그래서 제가 또 당신들에게 이 사랑, 이 기쁜 소식 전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당신들이 우리를 죽이면 또 다른 사람이 너무 귀한 것이길래 또 여기 올 것입니다.
추장이 예수를 믿고 아우카 부족 전체가 예수를 믿습니다. 그 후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아십니까? 바로 짐 엘리엇의 가슴에 도끼를 내려꽂았던 이 젊은이가 예수를 믿고 이 마을 첫 번째 교회의 목사가 됩니다. 그리고 두 살배기 유복자 아들, 엄마 품에 안겨서 아우카 부족을 찾았던 이 아이가 자라서 이 부족 마을의 목사가 됩니다. 왜 열매가 없을까? 아니요. 뿌리진 씨앗은 어디에선가 옥토를 만나 반드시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이면 반드시 열매를 맺어 천국의 열매가 여러분을 풍성케 할 것입니다. 낭비라니요? 복음에 낭비는 없는 겁니다.